국민의힘 대선 최종 경선에서 탈락한 한동훈 전 대표가 10일부터 11일 이틀에 걸쳐 페이스북에 10건이 넘는 게시물을 올렸다. 그는 국민의힘 지도부가 당 대선 후보를 김문수 후보에서 한덕수 전 국무총리로 교체 시도했던 것을 두고 당내 쿠데타라고 표현하며 강도 높게 비판했다. 배후 세력으로는 친윤계를 지목하면서 정치적 책임을 추궁했다. 구여권 내에서는 한 전 대표가 대안 세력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기존 주류 정치인들과 본격적인 새 대결에 나섰다는 분석이 나온다. 한 전 대표는 지난 10일 오전 페이스북에서 국민의힘 친윤들이 새벽 3시에 친윤이 미는 한 명을 당으로 데려와 날치기로 단독 입후보시켰다. 직전에 기습 공고에 다른 사람 입후보를 물리적으로도 막았다며 북한도 이렇게는 안 한다고 날을 세웠다. 국민의힘 지도부가 김 후보에서 한 전 총리로 당 대선 후보를 교체 시도한 것을 겨냥한 발언이다. 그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억지로 한덕수 후보를 국민의힘 후보로 내면 국민들로부터 표를 얼마나 받을 것 같으냐고 반문했다. 이어 친윤들은 자기 기득권 연명을 바랄 뿐 승리에는 애당초 관심이 없었던 것이라며 아직도 국민의힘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그 추종자들에 휘둘리는 당인 것 같아 안타깝다고 성토했다. 한 전 대표는 같은 날 오후에는 친윤들이 이재명에게 꽃길을 깔아주고 있다. 이게 다 이재명 막기 위한 것이라는 친윤들의 거짓말은 더 이상 믿을 사람이 별로 없을 것이라며 당을 바로잡기 위해 끝까지 하겠다고 밝혔다. 한 전 대표는 저녁에 이어진 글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과 탄핵에 대한 김문수 후보의 생각에 반대하고 절대 타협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그러나 친윤들이 제멋대로 김 후보를 끌어내리는 것에 대해 누구보다 앞장서서 반대한다. 김 후보가 적법한 우리 당의 후보라고 지적했다. 한 전 총리로의 대선 후보 교체는 10일 늦은 밤 결국 무산됐다. 김 후보에서 한 전 총리로 후보를 교체하는 데 대한 찬반을 묻는 전 당원 투표를 한 결과 부결된 것이다. 이에 한 전 대표는 11일 자정 무렵 결국 당원들이 직접 친윤들의 당내 쿠데타를 막아주셨다며 그러나 우리 당은 이미 깊은 상처를 입었고 당원들은 모욕당했다는 글을 올렸다. 그는 당을 이 지경으로 몰고 간 사람들은 모두 직함을 막론하고 즉각 사퇴하고 제대로 책임져야 한다며 친윤 구태 정치를 청산하지 못하면 우리 당의 미래는 없다고 비판했다. 당원 모집 운동도 이어갔다. 한 전 대표는 경선 탈락 후 당원 가입을 독려해왔다. 그는 이날 오전 상식적인 당원들만 있으면 친윤 구태 정치 청산하고 당을 진짜 합리적 보수정당으로 재건할 수 있다며 국민의힘 당원으로 가입해 구태 정치를 청산하고 지지하기 자랑스러운 당을 만들어달라. 제가 당원 동지들과 끝까지 함께하겠다고 말했다. 정오 무렵에는 김 후보를 향해 3대 요구사항을 내놨다. 한 전 대표는 국민의힘이 이재명과 해볼 만한 싸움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최소한에 대한 김 후보의 결단을 요청한다고 말했다.
그는 계엄과 탄핵 반대에 대한 대국민 사과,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의 절연과 윤 전 대통령의 출당, 경선 과정에서 한 전 총리와 단일화 약속을 하고 당선한 데 따른 사과 등을 요청했다. 한 전 대표는 권성동 원내대표가 국회에서 열린 의원총회에서 당원 뜻이 우리 김문수에 있는 만큼 과거의 우여곡절을 다 잊자며 똘똘 뭉쳐 정권 창출을 위해 매진해야 한다고 발언한 데 대해서도 비판했다. 그는 다 잊자는 말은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하면 안 되는 말이라며 하루 전에 당내 쿠데타 주도한 사람이 자리보전하면서 다 잊자고 하고 당이 그걸 받아들여 그냥 넘어가면 국민의힘의 미래가 없다고 질타했다. 구여권 관계자는 한 전 대표로서는 김덕수를 앞세워 경선에서 이긴 김 후보에게 부당하게 자리를 뺏겼다는 주장을 미리 명확하게 해둬야 하지 않겠느냐고 말했다. 불합리한 경선이었다고 공세를 펴면서 한 전 대표 자신이 희생자라는 프레임을 선점할 필요가 있다고 봤을 거란 분석이다. 대선 이후 본격화될 당 주도권 다툼을 염두에 둔 사전 포석이라는 해석도 제기된다. 친윤계 등 당 주류 세력에 대한 책임론을 극대화하면서 향후 당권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려는 행보라는 풀이다. 국민의힘 관계자는 이재명보다 한동훈이 더 무섭다는 말도 심심치 않게 나온다며 한 전 대표가 차기 당권 경쟁 국면에 등장할 것이라는 전망은 기정사실화된 상황이라고 말했다. 친한계는 지난 3일 전당대회 당시 한 전 대표의 최종 득표율이 43.47%로 집계된 데 의미를 두고 있다. 비록 김 후보에게 패배했지만 40%대에 적지 않은 득표율을 기록했다는 것이다. 한 친한계 인사는 여전히 많은 당원과 국민이 한 전 대표를 대안 세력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증거라며 한동훈의 행보는 향후 정치적 고비마다 중대한 변수가 될 수 있다고 말했다.